현재 우리나라에는 약 10만 3,700여 명의 장애 학생들이 있는데요. 그중에서 청각장애 학생은 약 3천여 명 정도 됩니다. 청각장애인은 어떤 공연을 보고 싶을 때 수어와 자막이 제공되지 않으면 그 내용을 파악하기 어려워서 공연을 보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.
배리어프리라고 하면 장벽을 허물다 뭐 그런 뜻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 장애를 가지신 분들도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조금 더 편하게 공연을 관람할 수 있게끔 자막과 수어 선생님들이 무대 위에서 함께 공연이 진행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루어집니다.
일단 우리 아이들이 은행의 역할과 돈의 개념, 소비, 공연을 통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되었을 것 같고요.
그 청각장애 학생들의 특성을 고려해서 수어 지원 서비스랑 자막 지원 서비스까지 지원을 해줘서 아이들이 굉장히 이해를 잘 한 것 같습니다.
빙글빙글 돌아가는 게 재밌었어요.
포켓몬빵 사지 않고 저축에 갈 거예요.
저희 아버지가 돈을 아껴 써야 한다, 어떤 말인지 몰랐지만 이번 공연에서 확실하게 뭔 의미인지 잘 알게 되었습니다.